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이캐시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최신 코인 정보로 완벽한 차트 분석, 전략, 대응, 수익, 타점에 대해서 오늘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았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이캐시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삼 점 일삼 퍼센트. 지금 전체적으로 횡보의 장에서 여러분들 제가 좀 안내를 해드릴 부분이 분명히 있죠. 이캐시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여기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 여러분들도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략만 보셔도 어때요? 지금 여기 구간이 이 양봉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겠죠. 자, 이게 무슨 얘기에 반증이 되냐면 실제로 여기 위에까지 올라가는 여기가 텅텅 비어져 있죠. 이 매물대 이탈은 사실 많이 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우리 이캐시 홀더분들에게 항상 안내를 해드리고 지금 구간처럼 매매를 하시는 구간을 꾸준하게 조금 반복을 하셔야 된다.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언제 내가 타이밍을 잡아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가 궁금하기 때문에 핵심 정보 절대 제가 오늘 자세하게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런 상승의 불장 시대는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바로 도래하지 못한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이 알트 시즌이 임박됐다. 이게 바로 슈퍼 사이클이라는 부분이죠. 비트코인도 이렇게 뭐 트럼프 대통령이 분명히 당선되는 이 시점이 있었지만 자그마치 일 년 육 개월 만에 슈퍼 사이클이 도래를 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알트 대왕고래 자금은 여러분들 이탈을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관망과 홀딩을 하면서 어느 코인으로 들어갈지를 기다리고 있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라는 거예요. 왜냐면 바닥을 치고 있는 걸 다시 끌어올리고 다시 이익 실현하고 다시 밈코인으로 또 넘어가고 비트코인으로 도래하는 시점, 이게 슈퍼 사이클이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 이캐시 홀더분들 역시 마찬가지로 이 구간이 이제 포지션을 잘 잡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냥 이런 펌핑이 나올 거니까 내일 모레 뭐 대왕고래들이 이런 구간은 아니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여기 비어져 있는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맥점과 타이밍 타점만 준비를 잘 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고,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고 자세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집중력 있게 끝까지 시청하시면 되고요. 지금 하방 압력을 받았던 구간에서 손실 리스크에 대한 복구를 하셔야 되잖아요. 마지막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내가 우리 이캐시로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지 자세하게 방법적인 부분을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보고서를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피델리티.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세계 이 자산운용사 삼 대 메이저 투자 운용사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게 되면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는 미국 삼 위의 자산운용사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 매달 이 분기 그리고 이 월별 보고서를 받고 있죠. 자, 이천이십오 년 다가올 날을 위해서 이 December 여러분 십이월 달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전체적인 흐름을 체크를 한번 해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각종 이 코인에 대한 이슈 그리고 전체적인 브리핑을 통해서 코인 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이 각종 데이터 분석과 큰 기업들의 코인 시장으로 흘러가는 자금 이동 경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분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 이상의 이 자금 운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구 페이지에는 이 러시아어로 번역이 돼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러시아 내용의 이 번역본을 이렇게 스크롤을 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한 후에 자, 이 네이버 번역기에 한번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보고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한국어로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서 나오죠. 십이월 이십일일 에스티피 기관 투자의 성공적인 인수는 한 달 동안 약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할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을 바로 제가 이 차트, 업비트 차트에 정확하게 우리 에스티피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 구간이 정확하게 이 십이월 이십일일 내용적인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약 한 달가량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그마치 우리 에스티피 코인이 이백오십 퍼센트가 정확하게 상승을 하고 여기서 수익률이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 피델리티의 그룹의 이 전체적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 대표, 자, 어떤 부분이 있냐면 바로 이 러시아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코인에 대한 정말 노출을 꺼려하는 정보가 이렇게 제가 좀 뿌옇게 가려놨지만 실제로 계속해서 이 보고서를 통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자, 십이월 십육일입니다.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십육일 정보 꼭 부탁드립니다. 김선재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면서 코인명 에스티피 제가 이 매수에 대한 타점 육십오 점 오삼팔에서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개를 드렸죠. 이백이십 점 공일 퍼센트 약 이백오십 퍼센트 상승 예정이니까 그리고 꼭 분할 매수 매도를 부탁드립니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확인해 보시게 되면 저 역시 전체적인 이 매수와 매도를 통해서 이 백 퍼센트 저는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권장해 드리기 때문에 일부 내용만 체크를 해서 저 역시 굉장히 큰 수익을 만들어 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밑에 부분도 비트코인 역시 이더리움 역시 마찬가지로 이 보고서에 계속해서 체크가 되기 때문에 저 역시 꾸준하게 상승의 모멘텀을 받아보고 있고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보고서의 큰 손들은 계속해서 이 브이아이피 정보를 체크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제가 영상에는 미처 여러 가지 내용분을 다 담지 못하기 때문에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저 역시 이 자산운용사 출신이기 때문에 매월 이 보고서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또한 화면에 보시게 되면 제가 이 February 여러분들 이월의 보고서를 또 한번 이 수령을 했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흐름과 이 뉴스 데이터적인 분석을 체크를 하고 제가 여기 전체적인 부분은 조금 이 가려놨기 때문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요 십사 번을 제가 요렇게 스크롤을 해서 마찬가지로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자, 네이버 번역기에 그대로 제가 한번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번역을 하게 되면 자, 이월 이십칠일 러시아 거래소 이티에프 이월 십오일 시세 변경이 되면서 약 삼백오십 퍼센트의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죠. 자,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앞에 여기 나와 있는 코인명 유튜브 특성상 여러분들에게 꼭 안내를 전부 다 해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한다는 이유까지 분명히 있다라는 걸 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상단에 보면 제 개인 번호가 직통으로 나와 있죠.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정보 두 글자 꼭 남겨주시고 제가 잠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미 드렸던 이 에스티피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일월 이십오일 토요일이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몰라서 이백 퍼센트의 수익을 받습니다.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 또한 되게 감사드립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수익을 같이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상단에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릴 테니까 유튜브 특성상 모든 부분을 다 공개하지 못한다라는 부분을 꼭 여러분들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화면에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이렇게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거기에 제가 이 마찬가지 절대적인 이 코인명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수익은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대왕고래의 움직임만 체크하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여러분들 이 구독 그리고 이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삶의 질을 바꿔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코인 핵심 정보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여기에는 이 고래들, 우리가 세력이라고 불리는 이 막강한 자금력을 가지고 있는 대왕고래의 이 지갑 이동 경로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해놔드렸고요. 자산운용사 출신인 제가 일 등 코인 트레이더로서 여러분들에게 이 대왕고래의 수급 경로 그리고 항상 이 전략 대응 타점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이 기준 자리에 대한 설정이 가장 지금 필요한 구간이라는 겁니다. 바닥을 완벽하게 다져놨을 때는 거기서 올라가는 기준이 없으면 수익을 극대화시키는데 브레이크가 걸리고요. 손실 리스크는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아마 코인으로 그리고 주식으로 여러분들 뭐 삼 년 이상 최신 정보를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 보셨던 홀더님들께서는 분명히 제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공감이 되실 거고요. 이 대왕고래의 이동 경로를 체크를 할 수 없다라면 아주 작은 이 오 퍼센트의 수익 정도밖에 날 수가 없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힘든 구간 이제 상승의 추세가 전환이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꼭 한번 체크하시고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 코인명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기재를 해주시면 제가 이 리포트는 여러분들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는 딱 두 장의 리포트로 발송이 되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유튜브 특성상 모든 이 금액적인 부분을 공개하지 못한다라는 점을 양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면서요. 이 구간에서 내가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지 이 안전한 내비게이션처럼 길안내 역할을 받으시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않고 소중한 정보로 받아들이실 수가 있다라는 얘기. 당연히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제 영상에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길 놓치면 적어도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는 이 핵심 정보를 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